중고 거래를 하다보면 뜻하지 않게 사기 피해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돈만 받은 뒤 연락을 받지 않거나 쓸모없는 물건을 발송하기도 하죠. 중고거래에 익숙한 분들이라면 더치트 앱이나 사이버캡앱을 통해서 사기꾼 조회를 해보셨을 겁니다. 이제는 카톡에서도 사기 계좌 조회가 가능해졌습니다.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카톡을 실행시킵니다. 메인 화면 하단에 있는 메뉴 중에서 가장 우측에 위치한 점 3개 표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더보기 화면이 나올 텐데요. 노란색 영역에 있는 페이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현재 화면에서는 카카오페이의 다양한 메뉴들을 볼 수 있는데요. 상단에 있는 탭 중에서 전체를 선택합니다. 이곳에서는 페이에서 지원되는 모든 기능들이 목록으로 표시되는데요. 사기 계좌 조회는 화면을 거의 끝까지 내리다 보면 계좌라고 적혀있는 메뉴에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계좌 메뉴에서 계좌 지킴이라고 적혀져 있는 것을 클릭합니다. 상단에 두 개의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첫 번째에 있는 내 계좌 조회는 본인의 통장이 누군가에게 도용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사기 계좌 조회는 우측에 있는 상대 계좌 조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클릭합니다. 중고 거래를 하면서 계좌번호나 연락처를 받으셨을 텐데요. 화면에 보이는 입력창에 상대방의 계좌번호나 연락처를 입력하면 사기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방의 연락처를 입력한 뒤 검색을 눌러줍니다. 사기 신고가 없어요라는 안내가 나타납니다. 최근 3개월간 더치트에 등록된 내역을 검색해주기 때문에 100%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근래에 사기꾼이 사용한 통장이나 연락처라면 사전에 예방이 가능합니다. 안전하고 확실한 직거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최소한의 예방책으로 지금 알려드린 중고거래 사기 조회를 통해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